이게 또 막 Pet이라는 노래가 막 엄청 막 차트를 막 all kill하고 막 이 정도의 히트곡은 못 되었지만 이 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네. 여러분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아까와 같은 상황이 Pet을 듣고 설레는 마음에 달려오신 분들이 계세요. 네, 그래서 네, 다음 곡은 또 저희 노래 중에서 가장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가사를 담은 곡으로 준비했고, 제가 아까 그게 아니고를 노래를 부르다가 약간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무튼 이 광경이 좋게 말하면 너무 아름다운 광경이었고요. 네, 좀 다르게 얘기하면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저랑 저희 회사 식구들이 같이 머리 짜내서 만든 아주 의미 있는 페스티벌이지만 아무튼 이 장면은 굉장히 어이가 없더라고요. 저도 전부 다 옷을 새까맣게 이렇게 입고 거기서 제가 그게 아니고를 부르고 있는 이 모습이 네, 저한테 굉장히 네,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네, 다음 곡을 좀 더 이따 들려드릴 수도 있지만 그냥 지금 바로 네, 들려드릴게요.